홈베이킹을 하고 싶지만 오븐이 없어서 포기하셨나요? 걱정하지 마세요. 오븐 없이도 만들 수 있는 쉽고 맛있는 레시피가 있습니다. 오늘은 오븐 없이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홈베이킹 레시피 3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로 소개할 레시피는 프라이팬을 이용한 팬케이크입니다. 오븐 없이도 만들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베이킹인데요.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을 살리려면 반죽을 잘 섞고 팬을 적절히 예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반죽을 팬에 부은 후 약한 불에서 천천히 익히면 노릇한 색감과 폭신한 식감이 살아나는 팬케이크를 만들 수 있어요. 달콤한 메이플 시럽이나 과일을 곁들이면 더욱 맛있겠죠. 두 번째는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해 간편하게 쿠키를 구워볼게요. 일반적으로 오븐에서 쿠키를 구울 때 온도를 맞추는 것이 중요한데 에어프라이어도 마찬가지예요. 미리 반죽을 만들어 적당한 크기로 성형한 뒤 적정 온도로 맞춰 구우면 오븐에서 구운 것과 다름없는 바삭한 쿠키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더 쫀득한 식감을 원한다면 반죽을 냉장고에서 10분 정도 숙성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마지막으로 오븐 없이 가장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디저트 머그케이크입니다. 머그컵 하나만 있으면 전자레인지에서 2분 만에 촉촉한 케이크를 만들 수 있는데요. 반죽을 머그컵에 넣고 전자레인지에서 돌리면 폭신하게 부풀어 오릅니다. 우유를 넣으면 더 촉촉한 식감을 살릴 수 있고 초콜릿을 추가하면 더 진한 맛을 즐길 수 있어요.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딱 좋은 초간단 홈베이킹 레시피랍니다. 오븐 없이도 충분히 훌륭한 베이킹을 할 수 있다는 사실 이제 확실히 아시겠죠? 중요한 건 온도를 잘 조절하고 반죽의 농도를 맞추는 거예요. 프라이팬을 사용할 때는 불 조절이 중요하고 에어프라이어는 예열을 통해 균일한 열을 공급해야 하죠. 전자레인지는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식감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조리 시간을 정확하게 맞추는 것이 핵심입니다. 이 방법만 알면 누구나 쉽고 맛있게 홈베이킹을 즐길 수 있어요. 이제 오븐 없이도 홈베이킹을 즐길 수 있다는 걸 아셨나요? 여러분이 가장 만들어 보고 싶은 레시피는 무엇인가요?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. 그리고 앞으로도 쉽고 재미있는 홈베이킹 레시피를 보고 싶다면 마루의 식탁을 구독하고 알람 설정을 해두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